어 뭐야, 니 언제 일어났냐?
좋은 아침이야.
우리는 지서 왔나 어 에이.
<laughs>
어제 또 새로 얻은 정보를 하나 알려드려야지.
글라? 한번 들어보자.
일로 가도 북한, 일로 가도 북한.
여기는 바다.
네. 산만 넘으면 다 북한.
맞아.
실제로 여기서
작년이야, 재작년이야?
작년 일월 일일 여기서 월북하신 사람이 있다.
탈북자였는데 네.
다시 월북했다고 하죠. 요 앞마당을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쪽 위에 집에 씨씨티비가 있었는데 거기도 산으로 넘어가는 장면이 찍혔다고 합니다.
참
무섭다 뭔가. 맞지?
여기서 근데 행동 거지를 좀 조심하고 할 필요가 있는 거야.
뭔지도 모르고 그냥 가버리면 큰일 나는.
네가 이렇게 무더기로 다니면 탈북한 사람인 줄 알고 잡아간다니까.
어. 에이, 멀끔.
아, 아 그래 그래.
Republic of Korea 사람이야.
좀 늦게 일어났긴 했지만
구인구직하러 마을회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회관 일하러 가요. 감자 캐러 가요. 여기가 명파리 마을회관.
할머니 안 계신데? 넉 해볼까?
뭘 먹?
넉.
넉넉 명파리. 어머니 나가셨나?
네. 어, 아니, 안에 계신.
어머니 저희 왔어요.
민박집이 갔다 왔어.
네.
거기서 잤어?
예.
네, 하루 자고 왔어요.
음, 잘라고 그래 왔어?
네.
갈라고 왔어?
하루 자고 갈라고.
음, 그럼 들어와야지.
<laughs>
<laughs> 그래도 될까요, 할머니? 할머니 뭐하고 계세요?
점심은?
점심 아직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
네.
점심을 여적지 안 먹었어?
네.
<laughs>
아침은?
아침도 안 먹었어요.
어구야.
아, 괜찮아요.
<laughs> 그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형 요즘 감자는 요즘에 안 캐요?
안 주고 안 캐네.
아, 그래요? 언제 언제 해요?
이제 캐야지. 어떤 사람 캤는데.
어.
그거 돈이 없어 안 먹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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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뭘 그렇게 많이 먹었어?
어제 밥이랑 막 다 해가지고. 네.
감자랑 뭐 주셔가지고.
어디서?
민박.
저기 민박에서 주셔가지고. 네, 네.
민박집에서 줘? 한때 먹으면 뭐 안 먹나?
<laughs> 조금만 주셔도 돼요, 할머니.
<laughs>
저희 김치만 있어도 되는데.
저 김치 좋아해요. 와, 고추 장아찌.
반찬이 없잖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반찬 맞죠. 와, 이거 너무 많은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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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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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할머니.
<laughs>
안 줘. 김치뿐 없네.
아, 김치 좋아해요.
이 정도면 진수성찬입니다.
맛있겠다.
<laughs> 잘 먹을게요, 할머니.
응.
잘 먹겠습니다.
아,
누렁지 좀 끓여줄까?
아, 아니, 아니, 아니.
아유, 너무 많아요.
와, 이거 오이 맛있는데요?
어, 두부장.
음.
어, 음.
어우.
바닷가 사람이 많아?
조금 있어, 조금.
조금 있어? 그럼 누렁지 끓여준 내가 누렁지 했잖아. 잔뜩 먹으려고.
밤에.
밤, 밤에.
어?
밤에.
밤에?
예.
음.
밥을 해야지.
<laughs>
바닷가로 가려고 지금.
그 대진장? 거기도 한번 가보고.
그래, 대진 가고.
할머니 장 볼 거 없어요?
장을 뭘 봐.
뭐 사올 거 없어요?
저희가 사올게요.
아이, 사올 게 없어.
아이.
가는 김에 심부름.
신부는 뭐 그래.
네. <laughs> 네.
저희는 구경 갈 건데 할머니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저희가 사다 드릴게요.
여기서 자게 나와 봐.
아.
이제 나나나 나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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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뚜껑만, 뚜껑만 덮을게요.
아, 나도 나도.
아, 아니, 뚜껑만, 뚜껑만. 어, 이거 아닌데?
그게 아닐 것 같아서.
<laughs> 도움이 안 되네.
도움, 도움이 안 돼.
앉아, 어, 테레비 봐.
지금 여기서는 어느 정도 피세요?
우리 세 개
한성 전통시장. 와, 가리비 봐.
우와.
어, 다 있네. 돈가스도 있고.
지금 누나 식혜 한 잔 마셔.
나는 매실. 근데 식혜를 참 좋아한다.
식혜 좋지.
왜? 나는 노 식혜파인데.
아, 니는 매실파제.
어.
식혜지, 근데.
식혜라고?
식혜를 왜 싫어하는 거야?
식혜에 밥과 달달한 거는 좀 그렇잖아. 난 숭늉파임. 그럴 거면. 밥알이 달다.
근데 그거는
어.
밥, 밥, 밥알이 달다가 아니라 단데에 있는 그런 식감이 있는 게 하나 있다.
어. 허.
이제 그 코코팜 같은 느낌이지. 전통 코코팜이야 이게.
아.
무슨 느낌인지 알아?
어.
밥에 단물 탄 게 아니라
어.
코코팜 같은 거지.
그, 아, 그걸 밥이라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어, 그렇지.
식혜 전문가네. 이따가 거기서 토끼 귀여운 옷 살 거임? 이 생각보다 귀여운 걸 좋아하네.
어. 근데 그런 게 이제 이런 데서 진짜 시원하게 입기 좋아 보이잖아.
아! 안녕하세요. 안에도 있어요?
누가 입을 건데?
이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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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구경하는 거예요?
네.
구경해봐요. 이 위에 남자들 거 여자들 거 한번 봐요.
한번 볼게요. 네. 야, 얘는 멋있게 생겼네요.
어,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것은 안 입을 테고 노땅 같아서.
아, 아,
하하하, 아닙니다.
이거 노땅 같아서 안 입을 테.
학생들이 구경하는 거니까 안 쫓아다녀도 돼.
예. <laughs> 네, 안에 시원한데 계세요.
더운데. 어떤 거 그거 여자 여자 남자 공용이에요. 이건 여자라고.
아, 여자 거야.
예?
아, 여자 남자 공용.
네, 대구에서 왔어요.
남자하고 여자하고는 진짜 이런 거예요.
예? 아, 해군이요? 육백칠십오 기입니다.
이거는 만대 거예요.
아, 팔십이 기요? 아, 아, 어.
입어보고 올게.
그거는 마야 마. 응. 들어와도 돼요.
네. <laughs>
지금 군대 생활도 옛날 같은가 모르겠다.
많이 편해지지 않았을까요? 많이.
피씨씨 오함 탔다가.
어, 네.
옆집에서 이런 거 하나 입으려나? 나야? 이거 보시요 보시. 나 안 입어요.
<laughs>
이거 입으면 완전히 할아버지가.
이거는 백 살 먹은 노인네가 있는 거예요. 맞아요?
예.
이거 내가 입을까 싶어 그러고 있는데.
요거 예.
맞죠? 시원하겠다. 저거 마야.
싸게 줘요.
싸게 줘요.
싸게 주라고.
해군이라고.
아, 나
해군이래.
이거 원래는 오만 원은 줘야 되는 옷이야.
아,
이야.
이게 마야. 백 퍼센트 순면.
음, 시원하겠네.
음, 그렇게 알아. 어, 쉬, 그렇지.
봉지 봉지.
속이질 않아. 우리는 뭐 구십 대 먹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속이겠니? 손 어떤 사람 뭔데.
감사합니다.
그거
예.
안녕히 계세요.
맞았으면 시원할 건데.
어, 어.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빠 잘했어요.
먹어.
예. 할머니 너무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얼른 먹어.
예.
아, 예.
어, 먹으라고. 짜고 이거.
아유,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는데요?
어, 맞아.
네.
예.
<laughs> 먹고 시원한 데 가서 자고 아침밥 먹으러 와.
아, 예.
아, 음,
언제 한 거예요, 이거 장아찌?
작년에.
아, 작년에.
아,
맛있어, 먹어.
네.
응,
내 된장국 처음으로 끓였는데.
아, 진짜?
어,
맛있는데?
된장 많이 담가놨지만 처음. 나 혼자 살으니까.
음, 된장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지?
네.
아,
응. <laughs>
고추장도 담근 거예요? 이것도?
응,
아, 이거
음,
담근 건데 오래돼 까매.
맛있다.
쌈 싸 먹으면 맛있어.
음.
음.
밥 더 줄까?
음, 음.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애들이니까 많이 먹어. 밥 더 먹어. 밥.
아직 많이, 많이 남은.
밥 좀 더 줄게.
아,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에, 사 먹어봐라. 요만큼씩 주는 거야.
아, 예.
응.
아, 고추장 진짜 맛있는데요?
맛있지?
네.
예.
<laughs> 밥 더 줘?
어, 아니, 아니, 아니요. 와, 배부른데요.
<laughs>
와.
시원한 거 잘 입었네.
예, 시장 가서 샀어요.
언제?
아까 오전에 시장 가서.
아, 얼마 줬어?
이만 원.
싸네.
예.
어, 좋다, 야.
<laughs>
아주 시원하고 좋다.
예. 너무 더워서 하나 샀어요.
그래, 잘했다.
<laughs>
좋아, 시원하고 좋아. 머리를 뚝 잘라야 시원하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밥들을 먹었어?
예.
얼굴이가 타서 새빨가네.
네.
예.
<laughs>
밖에는 안 그렇대. 얼굴이가 새빨갛게.
왜 빨갛게 탔다니까.
아, 그래요?
텐트 가져왔으면 바닷가 가서 텐트 치고 자면 시원하지.
예.
예. 차에 침대랑 다 있어요.
저기 침대랑 다 있대.
뭐 살림이 차로 하나네 뭐.
예. 냉장고도 있고 다 있어요.
어우야.
<laughs>
날이 뜨거울 적엔 못 잘 거요, 저게.
네.
밤이래야 자지 낮엔 못 자, 저기서. 우라통이 터져서.
<laughs>
차에 가깝하지 뭐.
가까워지.
제비를 찍어가.
제비 새끼 찍어가지고.
구직 활동을 성공했습니다.
할머니 댁.
두릅 나무 꺾으러 간다고.
어, 선크림만 빨리 바르고. 어, 출발하신다. 빨리 빨리 빨리.
타임 어택이야.
형, 형, 밥 드시고 십오 초 만에 출발하셨다.
타임 어택이야. 신발. 준비됐나? 준비됐?
완전 무장이네.
네.
예.
아, 잠은 저 뒤에서 자는 거예요?
예.
네, 여기 안에서.
그래, 생각 잘했네. 야, 너무 보기 좋네요.
네.
이거 내가 빗게.
어, 할머니 그럼 장갑 끼고 하시죠.
요런 거.
비워버리고.
어, 비버리라고.
예.
저 위 가서 큰 거 비어, 내가 빗게.
아, 요거.
아, 오케이.
어,
요 놈들.
요놈들 싹 한번.
아, 이게 다 두릅이구나.
어, 딱 잘라내비려.
아.
아.
잘 들지?
예, 소리 너무 잘 들어.
어, 우리 아들이 사다 놨어. 이거 다 잘라내야 되는데.
음.
이 밑발이 싹싹 비어야 돼, 여기.
아, 여기, 여기 한번 자르고 풀 쳐내고 자를게.
어. 알았어. 여기서 이거 뭐 해 먹었거든. 올해는.
뭐라고? 어?
우와.
낫으로, 낫으로 베어버리셨다.
<laughs> 지옥 참마도.
역시 이 내, 내공은 다른 거야.
와, 나 아무리 이거 봐. 나 이것도 못 잘랐는데.
<laughs> 니 낫으로 내렸지도 안 된 거임?
어, 어.
안 돼.
어.
아, 그럼 저희 마저 하고 올게요.
일 단계 클리어. 혹시 상위 던전으로 가는 길을 한번 뚫어줄 수 있겠나?
나도 이제 줄, 울어라 지옥 참마도 할 수 있어.
어? 스킬, 스킬 배웠음?
어.
오호.
울어라 지옥 참낫.
오호. 상위 던전 클리어. 전리품 획득.
와, 여기 길이 험한데요?
응.
어려운데.
내년에도 또 올 거라.
아, 네, 너 필요하시면 또 올게.
<laughs> 두릅 또 저만큼 커 있겠다. 할머니 너무 강하시다.
우리가 할머니 걸음 맞춰드리고 있다 생각해야지.
어.
어느샌가 할머니가 먼저 가신.
<laughs>
갖다 놓고 가.
네, 아, 좀 쉬다 오실라고요?
어.
요거 창고 안에 넣어둘게.
어.
바다 들어가야겠다.
그래, 받아들어. 옷, 아, 근데 어차피 옷 이거 지금 다 빨아야 돼.
어, 어차피 빨아야 되니까. 바다 뭐 들어갔다가.
아, 이때는 음료수도 생각 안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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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수, 냉수.
그냥 찬물 마시고 싶다. <laughs> 기왕이면 얼음물이면 더 좋고.
어, 여기 와 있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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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야, 여기 근데 참 좋다. 오, 제비가 안에서 방금 나왔어.
집이 집이 있네.
어, 어, 여기 뒤에도 있다. 아, 여기도 다 밭 해놨다. 깨 심어놨다.
음.
여기도 다 깨를 심어 놓으셨네. 봉다리 하나 갖고 올걸. 근데 뭐 그렇게까지 먹겠나? 맞지?
야, 이 색깔 봐.
야,
벌레 안 먹은 걸로 몇 개만 따가자.
와, 우와, 이거, 우와, 야, 이거는 진짜.
야, 니 맛있는 거 잘 든다.
야, 이거 색깔 봐.
소리 없는데?
떨어진다.
어제도 딴 게 있기 때문에.
야, 근데 이게 더 그거다.
그래.
한번 보자.
비교 분석 들어간다. 어? 어?